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먹고 사는 이야기입니다. 인천이 재밌네요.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미녀와 야수, 오즈의 마법사. 제가 나이만 먹었지 아직 동심의 세계를 놓지 못하고 있네요. 설레요. 디즈니 만화 좋아하시죠? 동화마을을 거닐다 보니까 제 어릴 적이 떠오르네요. 전 어릴 때 좋게 말하면 공상가였어요. 반대로 안 좋게 말하면 산만한 아이였죠. 물건을 그렇게 잘 잊어버렸어요. 특히 우산. 배운 것도 금세 까먹고요. 두 가지 이상 지시 받으면 허둥지둥 당황했던 것 같아요. 앉는 자세도 똑바르지 않았고 늘 나무늘보처럼 축 처져서 있었던 기억이 나요. 가장 웃긴 거는요. 제가 해야 할 일이 있다. 그럼 그 일 빼고 갑자기 뜬금없이 다른 일을 막 시작해요. 하기 싫은 일을 할 때 그런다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하기 싫거나 하고 싶거나 상관없이 모두 그런다는 거예요.
왜 이러는 걸까요?
그러니 그걸 보는 어른들은 얼마나 갑갑하셨겠어요. 야단도 많이 맞았어요. 집중해. 얼른 해. 왜 이렇게 산만하니? 저도 제가 답답했어요. 머리가 나쁜가? 게을러서인가? 학년이 거듭되고 처져 있거나 다리를 떨거나 왔다 갔다 하는 그런 태도적인 거는 싹 감출 수 있었어요. 하지만 전 알죠. 저의 내면 안에는 여러 부캐들이 모여 살고 있다는 것을요.
헛소리 하지 마, 임마.
그러다 성인이 됐죠. 세상 만만할까요? 아니죠. 집중 잘하고 머리도 좋고 효율적으로 시간을 쓰는 자들의 세상이죠. 그렇지 못한 저는 어리석은 선택을 한 거죠. 도피하듯 결혼을 했어요. 결혼 이야기 하니까 급 우울해지네요. 이럴 땐 먹어야죠. 분식, 오늘 너로 정했다. 좀 이따 다시 이야기 나누어요. 잠시만요.
너무 많아. 가위로 좀 오려줄까? 너무 많다. 와,
개맛있다.
<laughs> 맛있어?
음.
사이는 어디 갔노?
가위 여기 있어. 여기가 오징어 튀김이 진짜 인정이다, 인정.
먹고.
어? 이 정도면 딱이야.
응, 응.
고기는 너가 먹어.
먹어라, 먹어라. 같이 먹어야 맛있어. 고기랑 면이랑 같이 먹어야 맛있어.
그래?
어, 엄마도 좀 드려봐.
고기랑?
음,
앞다리살은 뒷다리살 이렇게.
뒷다리다.
아, 그러니까.
와, 이 시려.
이 집 맛있어.
이 집 진짜 내가 먹어본 집 중에 제일 맛있어 지금.
음,
좀
부산 뺨친다.
진짜.
음.
다 섞여 있어.
냉면은 고구마야.
아, 그래?
음.
음.
좀 먹어.
고구마 전분으로 하면 그렇게 쫄깃쫄깃하단다.
음,
양 있나?
오징어.
밀면.
음.
알지? 그런 사람들은 진짜 대단한 사람.
아, 계란 여기 있었구나. 그 사람들은 진짜 몸에 배거나 그렇게 안 하면 아파서 하는 사람이 있어.
아, 진짜 대단한 사람들이야.
저기 그 꽃게장하고.
생선하고 오늘 그거 꽃게장을 갖다 저녁에 막
음.
가면 그 잘하고.
객관적으로 평가가 될지 모르겠지만 객관적으로 최대한 봤을 때 지금 이 26명의 최종 명단
완전 손흥민 끝내나.
손흥민.
경쟁력이
지금 조는 어때?
조가 제일 좋은 조야.
응?
제일 좋은 조.
아, 아, 센 거?
아니, 제일 만만한 조.
올라가기 좋은 조?
어. 또 이제 반대로 일본은 <laughs> 지옥의 조. 우승 후보들 있잖아. 만년 우승 후보들.
왜 이렇게 일본은 이겨야 되는지 모르겠어, 우리는.
아, 그렇지. 축구는 무조건 이겨야지. <laughs> 야구 축구는 무조건 이겨야 돼.
오현규 선수에 대해서
음,
이제 현재에 대한 어떤 함께 같이 가게 된 결정에 영향을 미쳤는지 혹은 공격수가 지금
라고 거기도 막 치열한 프리미어만큼 치열한 건데 이탈리아지.
아, 맛있다. 음,
근데 저것도 이것도 4년 만에 하는 거 아니야?
네, 동남아 순방 중인 윤석열 대통령이
맛있게 잘 먹다.
음. 중국은 축구를 좀 하나?
아니 못하지.
아직도? 음,
김민재가 중국 리그에 있다 왔어.
음. 아, 국물 맛있어.
이렇게까지 늦어진 데는 급증한 우편 투표의 영향이 컸습니다. 투표 당일 소임만 있으면 늦게 도착해도.
으악, 으악.
잘 먹었습니다. 역시 우울할 때는 튀김이죠.
따봉!
아시다시피 결혼은 망했고 산만한 엄마와 두 아이가 남았죠. 전 더 이상 산만할 수가 없었어요. 제 공상 속의 부캐들 모두 철저히 숨겼어요. 그리고 성인 ADHD 테스트 진단 목록을 캡처했죠. 그 문항들을 읽고 또 읽으면서 그 문항과 반대로 행동하려고 했어요. 자주 지각을 한다. 딴 생각으로 지각을 할 것 같다. 그러면 진짜 움직여야 할 마지노선 시각을 정해둔 다음 알림이 울리면 벌떡 나서는 거죠. 물건을 자주 잃어버린다. 확인하고 확인하고 또 확인하고 듣고 잘 까먹는다. 그건 메모로 해소했어요. 들은 즉시 잊지 않도록 메모하는 건 제가 저를 너무 잘 알기 때문이에요.
죄송해요.
지금은 이렇게 편안하게 말하지만 그땐 정말 저와의 전쟁 같은 시간이었죠. 계속 산만했다간 두 아이 다 놓칠 것 같았거든요. 그런데 이제 두 아이들 모두 사람답게 키우고 나니까 산만했던 저를 다시 불러올까 해요. 저는 말이죠. 시공간을 초월한 공상을 잘해요. 캐릭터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타색도 하루 종일 할 수 있어요. 자신 있어요. 체계적으로 정할 수 없는 직관적이고 즉흥적인 일. 그런 일은 저에게 딱이에요. 나이도 적지 않은데 산만하다 표현하는 것보다는 맞아요. 여백의 미, 여백의 미가 있다. 이렇게 표현할래요. 제 맘대로요. 저다운 여백의 미를 느낄 수 있는 삶을 살 겁니다. 산만하지 않은 척 살아내느라 수고했어. 토닥토닥. 먹고 사는 이야기. 구독과 좋아요 해주실 거죠?